오늘 여호수아서 이십 장부터는 땅의 정착의 그런 약속의 땅의 정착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모든 지파들이 여호수아 십구 장까지 땅의 분배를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레위 지파가 여섯 개의 그 도피성과 또 레위 성, 성읍 마흔두 개를 그렇게 지급을 받게 됩니다. 레위인들은 성읍 분배가 끝나자 성경인 하나님의 모든 맹세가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이루어졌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선포를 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땅에 분배를 받은 이 르우벤, 그 다음에 갓 므낫세 반지파, 이들은 굉장히 이제 땅의 분배가 끝났을 즈음에 반가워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먼저 분배를 받긴 했지만 가나안 전체 땅에 열두 개의 지파가 땅이 공급되기까지 그들은 동편에서 서편으로 이동을 했고, 그리고 모든 그 지파가 땅의 분배를 받기까지 도와줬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땅의 분배가 마무리되는 시점이 어떻게 보면 르우벤, 므낫세, 이 또 갓 이 지파가 가장 또 이 마무리되는 시점을 좋아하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들은 이제 자신들의 땅에 있는 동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이들이 돌아가다가 요단강 동편에다가 커다란 단을, 엣이라고 하는 곳에서 커다란 단을 세우게 됩니다. 다른 지파로부터 이제 멀어질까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동쪽이라고 하는 지형적으로 구석이라는 그런 곳 때문에 이들은 심리적으로 뭔가 커다란 단을 통해서 이 동과 서가 하나가 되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과 우리가 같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주 선한 의도로 단을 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서편에 있는 많은 지파들이 그것을 좋게 보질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이 단이 우상 숭배를 하는 그런 단으로 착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전쟁을 준비하고 오히려 동쪽을 서로 같이 힘을 합력해서 가나안에 있는 모든 땅을 지급받기까지 노력을 했었지만 그 단 하나로 아주 순식간에 전쟁을 준비한 그런 상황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까지 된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죄 하나가 들어왔을 때 그들이 예를 들어 아이성 같은 경우 아간의 죄로 인해서 크게 그들은 힘들어했던 상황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죄 하나가 이 공동체 하나에 들어왔을 때 엄청나게 많은 괴로움과 힘든 그런 상황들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단 하나도 하나님을 배격하고 하나님을 반대하는 것으로 그들은 착각을 하고 오히려 동편지파 사람들을 멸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또 좋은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죄라고 하는 것이 공동체 안에 들어왔을 때 힘든 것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들은 이렇게 굉장히 민감하게 나머지 서쪽에 있는 지파들이 동쪽 지파에 대해서 그렇게 반응을 한 것입니다. 우리도 벌을 받을까 봐 배격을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참 다행인 것은 오늘 쭉 본문의 내용이 진행이 되면서 동편과 서편이 이 단 하나 때문에 서로 싸움하기 직전까지 갔었지만 오해가 하나씩 풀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목적이 있어 이같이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다라고 자신들의 목적을 설명을 합니다. 요단 동쪽이나 서쪽이나 동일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설명하고 또 증명을 해나갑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과 상관이 있기 때문에 뭔가 이 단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했다라고 그들은 설명을 합니다. 선한 의도로 그렇게 단을 쌓았다라고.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십사 절에 우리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주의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 설명으로 인해서 이 둘 사이에 그 서쪽과 동쪽의 이 팽팽한 대립이 잘 이렇게 해결이 되고 완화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삼십일 절에 보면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계신 줄을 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또 후반부에 보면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죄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 내었느니라. 동서로 나뉘어진 이스라엘의 하나된 공동체임을 바로 하나님을 통해서 그들은 서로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삼십삼 절에 보면 그들의 싸움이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결과로 마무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들의 모습을 보면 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벌하심이 되게 두려웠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팽팽한 긴장감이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과 오히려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됨을 그들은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찬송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관계의 흐트러짐, 두 지파가 두, 두 양쪽, 동쪽과 서쪽의 이 양쪽의 그룹이 팽팽하게 오해를 통해서 그렇게 해서 전쟁 직전까지 갔었지만 그들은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중요한 하나님을 통해서 그들은 해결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일 절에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라. 어떤 문제에 있어서도 중요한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심으로 흐트러진 관계 그리고 흐트러진 그런 모습들이 다시 제자리를 찾고 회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들은 어, 죄로 인해서 오해를 했지만, 죄라고 하는 이, 이 단을 통해서 우상숭배라고 하는 단을 통해서 오해를 했지만, 그러나 신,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다시 모든 것들이 회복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과 특별히 교회에서도 참 적용될 부분들이 많이 있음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 모두는 각각의 다른 의견과 다른 생각을 가지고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상당히 많은 분쟁과 또 어려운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만들어내고 어쩔 수 없이 부딪히는 그런 상황이 생겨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문제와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해결점은 바로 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었을 때 우리 마음속에 항상 문제의 중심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러한 중요한 대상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을 때 그 어떤 문제도 다 해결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들은 이야기지만 어떤 교회가 온 성도님들이 열심을 다해서 교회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헌당 예배를 드리는 아주 직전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문제는 참 간단했습니다.
교회 중앙의 카페트를 붉은색으로 하느냐 녹색으로 하느냐 그 문제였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헌당 예배를 앞두고 두 파로 갈라졌다고 합니다. 한쪽은 그리스도의 붉은 보혈파, 한쪽은 푸른 초장파, 이렇게 해서 두 파로 <laughs> 갈라졌다는 아주 웃지 못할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열심히 교회를 지어놓고 별것 아닌 그런 문제를 가지고 그렇게 갈라졌다고 합니다. 그 안에 하나님이 없었고 그 안에 그들의 신앙 고백이 없으면 아주 간단한 문제를 가지고도 그렇게 정말로 훌륭한 일을 앞에 놓고도 갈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이스라엘들은 바로 대화로 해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쟁이 아닌 대화를 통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안에서 그들은 해결점을 찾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급한 판단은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더 나아가서는 분란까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큰 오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그 안에서 발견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목적과 또 우리 안에 신앙 고백들을 발견한다면 아주, 아주 큰 문제도 우리는 해결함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그렇게 문제들을 우리의 그 공동체와 또 신앙의 관계 안에서 회복을 받고 풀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을 아주 중요한 신앙을 중심 단어로 하나로 압축한다 그러면 바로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자는 하나님과 온전한 그런 관계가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관계가 형성이 돼야 또 신자들끼리 또 그런 관계들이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에 참 중요한 것은 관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동쪽과 서쪽의 그런 관계가 잘 마무리되었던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도 관계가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회자인 저로서도 가장 힘든 부분이 바로 관계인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고 또 그리고 성도님들과의 그런 관계가 아주 큰 숙제, 평생 짊어지고 갈 그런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목회자로서는 이것들을 또 해결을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네 번째가 바로 화평입니다. 원어로는 에이레네. 이 에이레네라고 하는 뜻은 바로 연관하다, 관계 지향적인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헬라어로는 에이레네가 바로 히브리어 샬롬과 일치되는 그런 아주 중심 뜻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죠? 관계 회복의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의 화평을 빌어주고 그런 온전한 화평을 통해서 온전한 관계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동서로 갈려진 이스라엘도 하나님 안에서 샬롬, 화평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에 보면 형들에게 버림받아 죽을 뻔한 그런 요셉도 형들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당신들이 이곳에 판 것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이곳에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오히려 형들을 그 마음속에 평화를 주고 그 마음속에 샬롬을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과의 그 과거의 그 어두웠던 그런 관계를 다시 그 자리에서 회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 요셉이 거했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온전한 그런 관계가 이루어졌을 때 성도 간의 그런 관계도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모든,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온전한 성도 간의 그런 관계는 바로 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안에서 화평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분쟁과 어려움 속에서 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안에서 해결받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